이렇게 발이 부어서 다리가 부어서 오신 분들 중에 호흡곤란이 없고 간 기능이나 콩팥 기능에 큰 이상이 없으신 분이라면 당연히 무슨 약을 드시는지 맨 처음 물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nifedipine이나 amlodipine 같은 칼슘 채널 blocker를 드신다면 우선적으로 이 칼슘 채널 blocker를 중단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칼슘 채널 blocker로 인해서 붓게 되는 경우에는 fluid overload에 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뇨제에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하지 부종이 있을 때는 심부전이나 다른 약물 사용, 특히 스테로이드나 NSAID 같은 약물과 함께 심부전이나 간부전 같은 원인들을 당연히 우선 배제를 해야 되겠지만은 이런 것들이 배제가 된 다음에는 CCB를 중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고, 기존의 연구 결과 CCB와 함께 ARB를 함께 병용했을 때 이런 부작용이 약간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ARB 복용 후에 크레아티닌과 포타슘이 증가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67세 여성이 고혈압, 당뇨, 골관절염이 있어서 ARB를 드셨는데 baseline creatinine이 1.1이고 포타슘이 5인데 ARB 복용 후 한 달 뒤에 측정한 검사에서 크레아티닌이 1.3, 포타슘이 5.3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ACE inhibitor나 ARB 제제를 사용하면 치료 시작 첫 2개월 내에는 크레아티닌이 상승할 수 있지만 기저치 대비 30% 이내로 상승하고 혈중 칼륨, 포타슘이 5.5 미만으로 증가하면 약을 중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ACE inhibitor나 ARB를 사용할 때는 포타슘과 크레아티닌을 baseline으로 측정하고 환자의 baseline 포타슘과 크레아티닌 수치에 따라서 환자가 이미 신부전이 있거나 CKD가 있거나 acute kidney injury가 있을 때는 약물 투여 후에 1주 이내에 follow-up할 필요가 있지만은 그런 underlying한 문제가 없을 때는 약 한 달 뒤에 follow-up을 하면 되겠고, follow-up한 값이 크레아티닌이나 포타슘이 30% 이내로 상승하고 혈중 포타슘이 5.5 미만이면 약을 중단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타슘과 크레아티닌이 증가하는 원인 중에는 NSAID가 차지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NSAID를 드시는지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혈압약을 처방할 때는 부작용을 미리 교육을 하고 발생한 뒤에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를 알고 처방하면 좋습니다. 이뇨제, 특히 thiazide 이뇨제의 경우에는 hyponatremia와 hypokalemia가 생길 수 있고 CCB의 경우에는 발목 부종, 발부종 또는 치은 비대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와 함께 ARB 제제를 사용할 때는 baseline으로 포타슘과 크레아티닌을 반드시 체크하고 한 달 내에 lab을 follow-up해서 크레아티닌과 포타슘이 얼마나 증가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증례입니다. 두 번째 증례는 80세 여성 최씨이고 이분은 고혈압으로 진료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이분은 2달 전 낙상으로 주저앉으면서 골다공증 척추 압박골절이 생겨서 수술을 받았고 한동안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그 후에 쇠약해지면서 거동과 일상생활이 불편해져서 1주 전에 요양원에 입원하신 상태입니다. 65세경부터 고혈압약을 복용하였지만 약 1년 전부터 혈압도 높지 않고 어지럼증이 있어서 자의로 혈압약을 중단하셨고 요양원에서 측정한 혈압은 155에 70 정도입니다. 골절이 발생한 뒤로 노쇠해지시면서 키와 몸무게가 감소하였고 요양원에서 측정한 체질량 지수는 19 정도입니다. 이분의 혈압 측정값은 155에 70입니다. 따라서 미국 심장협회나 대한고혈압학회, 유럽고혈압학회 모두에서 고혈압으로 진단되기에 충분한 혈압 측정값입니다. 하지만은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이분은 수축기 단독 고혈압이라는 것입니다. 수축기 혈압은 155이지만은 이완기 혈압은 70이고 그리고 환자는 80세이면서 노쇠하시고 요양원에 입원 중이라는 것을 고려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령의 고혈압 환자에서 약물 치료라는 것이 과연 심혈관 질환 발생 예방에 도움이 되는가 라는 연구들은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HIBAN 연구에서 비교적 건강한 고혈압 환자를 80세 이상의 고혈압 환자를 대상으로 혈압약을 썼을 때 stroke나 mortality가 감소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2021년 NEJM에 발표된 중국의 STEP 연구에서도 60에서 80세 노인에서 혈압약을 써서 혈압 조절을 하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감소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다만 고려할 점은 HIBAN 연구와 STEP 연구 모두 다 비교적 건강한 노인들을 대상으로 하였고 고혈압의 baseline에서도 DBP가 그래도 80 미만인 경우들은 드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STEP 연구에서도 exclusion criteria에서 DBP가 60 미만이거나 뇌졸중 환자이거나 인지기능 저하의 경우에는 제외하였다는 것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STEP 연구에서는 1년 평균 혈압이 표준치료군에서는 135였고 적극치료군에서는 127이었는데요. 이렇게 혈압을 조절할 때 혈압 측정 값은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5분 이상 휴식을 하고 자동 혈압계로 1분 간격으로 3번 측정한 값을 사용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혈압 조절을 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노인 고혈압 환자를 진단하고 치료할 때는 정확한 혈압 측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앞서 보여드린 대로 혈압 측정할 때의 자세, 그리고 cuff의 크기 등에 따라서 혈압 측정 값이 상당히 큰 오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적에 맞게 혈압 조절과 혈압 약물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stroke 발생한 환자 또는 CKD가 발생한 환자 같으면 stroke의 2차 예방과 CKD 진행을 예방하기 위한 약제는 당연히 투여가 되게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미 만성콩팥병이 생기진 않는 환자 또는 stroke나 MI 같은 organ damage 또는 cardiovascular disease가 없는 환자들이 1차 예방을 목적으로 혈압약을 사용할 때는 좀 더 정확한 혈압 진단과 부작용이 적게 치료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증례 2번 80세 성 최씨의 경우에는 80세이면서 노쇠하고 요양원에 입원 중이고 과거력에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이 없었고 혈압이 수축기 단독 고혈압이라는 것을 고려해야 되겠고, 그리고 수축기 단독 고혈압이면서 수축기 혈압이 161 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대한고혈압학회의 노인 고혈압 지침 내용을 보면 노쇠한 노인 또는 80세 이상의 노인은 수축기 혈압이 160 이상일 때 약물 치료를 권고하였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고, 유럽 고혈압학회에서도 노인의 수축기 단독 고혈압에서는 반복적인 진료실 혈압 측정이나 가정혈압 측정을 통해서 정확하게 혈압을 측정하고 80세 이상의 경우에는 160 이상부터 약물 치료를 권고하였고, 혈압 조절 목표는 150에서 140 사이로 권고하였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주치의는 이분이 노쇠한 고혈압이고 이미 심혈관 질환 발생을 하지 않은 1차 예방군이기 때문에 재활과 운동, 반복적인 추가 혈압 측정을 먼저 고려하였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분이 이후에도 수축기 혈압이 계속 150에서 160이고 하다면 이분에게는 저혈압 CCB, 예를 들면 amlodipine 2.5나 S-amlodipine 1.25 정도를 시작하는 것도 고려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혈압 약물을 사용할 때 핵심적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혈압 합병증이 이미 발생했거나 합병증 발생 고위험군은 적극적으로 혈압약을 사용하되 치료 혈압 하한치 110에 70 미만으로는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심부전 환자에게 사용하는 SGLT2 inhibitor, ARB나 ARNI나 베타 차단제 중 carvedilol이나 bisoprolol, nebivolol, 그리고 spironolactone 등은 심부전 환자의 예후 호전을 위한 약물로서 혈압약이 아니라 심부전 치료제로 봐야 되겠고, 이와 같은 관점에서 만성 콩팥병 환자에게 사용되는 SGLT2 inhibitor나 ARB 등의 혈압약, spironolactone은 만성 콩팥병의 치료제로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